뭐 하실 말씀 있나요?
여러분, 저 마빈 박사 닮았나요? <laughs>
Uh, me in out on the L.
보여주세요.
그렇게 닮았나, 내가?
어.
언니,
인간적으로 닮았지?
나 진짜 많이 닮았어?
어. Thank you. 어, 방 엄청 넓다. 아, 냄새 진짜 이거 뭐야? 뭐라?
언니!
어?
나 언니 올라올 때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
아, 진짜?
어.
왜?
이거 옷이 너무 말라 보여서.
아, 진짜?
어.
<laughs>
<laughs> 아, 어색해. 이렇게 말하니까.
어, 그래?
내가 찍어줄게. 뭐야?
아, 근데 그거 세 번 누르면 돼.
그치? 아, 그 어쩐지 너무 확대가 돼가지고.
응, 카메라를 몰라가지고 그렇지.
너무 덥다, 진짜. 나 저거 거울인 줄 알았어.
뭐?
저거, 저거 뚫려있는 거.
아, <laughs> 어, 그러네.
<laughs>
어, 거울이다, 거울.
그래서 어, 언니 저기서 사진 찍자 이러려고 했어.
아, 귀엽고.
And may I have your name please prepare and strong standard and soft and part of body attention to massage.
입국하면서 에피소드가 있었는데요. 이 친구 여권 페이지에 추가 기재 한 면만 남은 거예요. 그래서 출국 못할 것 같다 해가지고 자포자기 했는데 영사관 통해서 겨우 입국했고 마사지 예약 때문에 일찍 나왔는데 택시 문제로 십 분이나 늦어가지고 취소될 뻔했거든요.
우리는 어떻게든 온다. 우리는 어떻게든 온다.
그러니까.
정말 진땀 났답니다.
진짜 우여곡절이다, 우여곡절.
어, 어떻게든 자매다. 어떻게든 자매.
어. 이게 언니 덕분이야.
아니야.
아니, 진짜로.
둘이 사대가 잘 맞아서 그렇죠.
근데 진짜 약간 민복이 있다.
나도.
진짜로. 왜냐면 내가 안 되는 것도 뭔가 누군가 같이 있으면 돼. 진짜 신기하게. 나 혼자 있으면 안 돼.
음,
진짜로.
또 여행에 또 이렇게 풀어가는 맛이 있지.
음. 식당은 좀 비싼 것 같고 푸드코트가 좀 싼 것 같아.
그래, 그러면 푸드코트로 가자.
음.
우리는 돈 없으니까 좀 아껴 먹자.
아, 우리는 로컬 같은 데 가서 많이 먹고.
그러자, 그러자.
음.
나 그때 태국 갔을 때 영상이랑 오자마자 제일 비싼 레스토랑 가가지고 돈 반은 날렸잖아.
<laughs> 그래서 택시, 택시 개 국어라고?
<laughs> 맞아, 맞아. 거기로 가서 무슨 스테이크 먹어가지고 반. 여기?
이게 망고빙수 약간 드라이아이스 이렇게 해가지고 주는데요. 엄청 유명한 집이야.
여기?
여기 망빙 맛있다고 어떤 유튜브 선생님이 얘기해줬어.
유튜브 선생님. <laughs>
<laughs> 가자, 가자. 좀 이따 오자.
그래.
아, 나 배고파. 똠양꿍 같이 생겼는데?
이거 삼백사십 바트야.
응?
삼백사십이야. 나는 너무 배고파서 밥 먹을래.
응, 먹어, 먹어.
잘 먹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아, 근데 되게 허, 뭐, 진짜 허접해, 이거 봐.
와, 진짜 허접하다. 충격스러워.
아까 사진은 엄청 컸잖아.
너무 충격스럽다. 언니, 이게 뭐야?
괜찮아, 진정해.
그래, 그래. 뭐 엄청 큰 간판이 있었는데.
그건 좀 안쪽에 있는 거. 물고기가 더 흔들린다. Thank you. 아, 진짜 멋있어, 진짜. 와, 나이스. <laughs> 여기 내가
라리. 아, 땀 진짜 너무 많이 난다.
옛날에 이, 이, 이 주 동안 살았던 데야.
여기? 아, 진짜?
람부트리 빌리지라고 안에 들어가면 있거든? 하루에 만 오천 원? 막 이만 원에.
어, 왜 이렇게 싸?
그래서 낮에는 여기 나
<laughs> 언니, 어, 그러면 여기를 잡았어야지, 숙소를.
장난 아니야? 존나 구린데?
<laughs> 아, 그래요?
어, 습한 냄새는 없는데.
어, 땀 장난 아니야. 와, 미쳤다. 아, 진짜 확연히 다르네.
<laughs> 어.
카오산이랑.
그래서 카오산 놀다가 여기 오잖아? 그럼 텐션 개 떨어져.
어, 그러니까. <laughs>
팟타이 하나 먹을까?
아, 파타야가, 팟타이가 아니라 땡모반 이런 거 마시고. 팟타이 먹을래?
팟타이 안 먹어도 돼?
팟타이 먹자, 여기.
Egg로 먹어야겠다. 팟타이 egg.
팟타이 this one.
<laughs> 그러지 마. 메뉴가 있잖아. One please. 예쁘게 말해야지.
얼마래, 언니?
여기 Seventy.
칠십. 아, 언니, 나 너무 힘들어.
응?
우리 왜 앉아서 먹고 가면 안 돼?
여기서 먹어.
아, 다리 아파. 어. 아,
거의 처음 먹는데? 까시는 걸 <laughs> 너무한 거 아니냐며.
태국 음식 처음 먹어, 언니. <laughs> 거의 지금 이틀이 지나가는, 하루가 지나가는 건가?
하루지. 하루도 안 지났지 아직. 우리 온 시간이 새벽인데.
잘 먹겠습니다. 아, 근데 그때 먹었을 때는 너무 짜가지고, 아, 진짜 못 먹겠다 이랬었는데.
지금 우리 하루도 안 지났다고. 먹어봐. 여기 괜찮아?
음, 그때보단 덜 짠 것 같아. 근데 진짜 짜기는 좀 짜긴 해.
짜게 먹어야 돼. 우리 오늘 탄수화물 이렇게 먹은 게 없어. 어, 나 진짜 땀 띠났어 지금.
나도.
그래서 허벅지 지금 붙어있어.
아, 진짜?
응.
아, 진짜 힘들겠다. 내가 그거 알아.
그렇게 힘든 건 아닌데?
그래? 너무 힘들던데, 난.
팟타이 씨, 갑시다.
네.
우리, 우리 여유 따윈 없습니다.
팟타이씨.
아, 이거 되게 오랜만이다.
좋겠네, 언니.
고향에 온 느낌이야.
어, 약간 좀. 여기야?
응.
메시지 없나 본데?
응. 너 앉아서 먹어. Hello, waiting?
Hello.
Two parts waiting?
No waiting.
어.
나도 하나만 먹어볼까?
Thank you. 아, 비누? 아, 비누 원- 원하지 않은데?
아이고, 시장 더워. 그러게.
그치? 지, 지오 스타일이네?
이건 윤호 스타일이야.
그치.
음.
사이즈 그럼 이걸로 해, 해도 된다는 거야?
어.
이십, 이십칠 개월이면?
M 사이즈. 이거 괜찮아.
어. 아, 그 좀 오후 되면 저기에 시장 열리네. 저기에서 파는 그 닭꼬치가 진짜 맛있거든? 그러니까 이거 하나 먼저 뜯어보자. 그래.
어때?
나쁘지 않아.
나 저거 보고 싶어.
어, 저, 아우. 나 옆에 있을게.
너무 아파.
이제 시작이야.
어.
이제 시작입니다.
근데 좀 뭔가 알찬 느낌이야.
이제 시작이에요. 너무 졸려.
물 마셔. 맛있을 거야?
얘가 왜, 왜 저한테 왜 이러는 줄 아세요? 제가 숭구리를 찾아줬기 때문이죠. <laughs> 아니, 진짜 엄청 칠칠, 엄청 칠칠 맞아갖고 여권 때부터 완전 피곤하게 하더니 이번에는 또 선글라스를 어디서 잃어버려가지고 어디다 놓은지 모르겠다고 막 하는 거예요.
빨리 갑시다. 어디로 내리지? 어디로 가죠?
거기서 칠, 칠, 어, 그러게.
아, 배고파, 언니.
또 뭐야, 나 또 갔어?
아니, 아니. 어디로 내리, 어디서 내리지?
피디가 돼 오늘?
우와, 이거 진짜 화질 죽인다. 그녀는 오늘 힘들다. 내 선글라스를 찾아줬기 때문이다.
아니 아침에 몇 시에 나갔지?
짜뚝짝에서 세 시간을 있었다.
열, 열 시, 열한 시 나갔나?
열한 시, 어, 나왔지. 그래서 열한 시 반쯤 도착했던 것 같은데? 열한 시 십오 분? 가서 많이 먹자, 언니. 우와.
지금 위로, 위 상태로 봤을 때는 생무반, 생무반 반 개 먹고 배불러 이럴 것 같아.
지금 우리 첫 끼 아니야, 언니? 잠깐만. 어, 이거 넣는 거다.
소중아 한 입 먹고. 소중아 배, 배불러 이럴 것 같아. 지금 약간 기진, 기진맥진.
원래 그거 알지? 너무 안 먹으면 더 못 들어가는 거.
기진맥진하고 막. 나 졸려 잠잘래 뭐 이러고.
아니, 근데 우리 아침을 그 샌드위치 하나 먹었지?
어.
진짜 너무 배고픈 여행이다, 이거.
우리가 지금
아, 근데 우리 아까 전에 짜뚝짝에서 치킨이랑 <laughs> 돼지고기 꼬치 막 세 개씩 먹지 않았어?
아이스크림도 먹고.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맞다, 맞다, 맞다.
그걸로 버틴 거야, 우리.
아, 그래. 삽 가능하지.
흔들림이 진짜 없네요.
일단 나가야겠다. 여기.
아, 배고파. 이제 다 왔나요?
한입 해.
아, 언니 대박.
난 여기 먹어, 여기 엄청 달아. 근데 잘 안 빨려. 왜냐면 얼음이 많아서.
진짜 맛있다.
오늘 이거 먹, 이거 먹으려고 그거 했잖아.
와, 미쳤다.
그래, 이- 그래서 이거, <laughs> 이거, 이거 먹으려고 일부러 저기서 입맛 안 배린 거야. <laughs> 그래서 다른 거 막, 얘 피해서. 파인애플 주스 먹고 막. 이게 진짜 맛있어. 이게 정말, 이건 두 판 순삭인 맛이야.
이건 뭐야? 아, 이거 불전.
이거 굴전이야.
이건 뭐야?
방금 치킨이라고. 이거 왜 고집세다는 얘기가 시- 듣기 싫어?
어.
아, 그래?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언니.
음.
설탕 오지게 들어갔나 봐. 한 번만 더 찍어야겠다. 자꾸 찍고 싶어. 너무 막 아쉬워.
진짜 맛있어.
맛있다.
앞접시가 필요가 없는데?
입으로 바로 들어가는데.
어, 여기 몇 번 와봤다.
진짜 음식다운 음식 처음 먹어보네.
그러니까. 아, 맛있다. 언니 여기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
데리고 오고 싶었어.
어?
너 데리고 오고 싶었다고.
진짜? 너무
여기는 호불호가 없다.
먹으니까 더운 게 싹 내려가. 언니 덕에 진짜 호강한다.
Thank you. <laughs> Thank you, 빠빠. 이렇게 가는 거 아닌가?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어.
대만에서 그 영상이만 잘 먹었어.
음!
맛있어?
너무 달아.
아, 비켜주실래요?
아.
Everybody gonna say 오빤 강남스타일.
개웃겨. 이틀, 이틀 동안 쉬는 시간 없이 들어갔다 나오면 들어갔다 나오고 들어갔다 나오고.
추웠어. 뭐. 겠다. 맥도날드가 해, 감튀 맛있잖아.
맞아.
그리고 심지어 엄청 뜨끈뜨끈해. 콩파이 걔 간만에 본다.
나는 어디 가면 기다릴 테니까 감자 새로 튀겨달라 그래. 맨날 눅눅한 거 먹으면 싫더라고.
그렇긴 한데 말, 말이 통해야지.
한국에서. <laughs>
오늘 통했네? 오늘 네가 무언의 압박을 준 거야?
어, 딱 맛있어.
음, 맛있어. 소주 각이야. 약간 붕어빵 먹는 느낌이야.
음. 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니, 옛날에 카오산 가면 이걸 먹어야 된다는 거야. 아니, 맥도날드 가면.
어, 맞아, 맞아. 그걸 가져가는 거 봐. 어, 감튀 개 맛있다. 감튀 엄청 짜고 맛있어.
언니, 햄버거 먹기 좋아하는 거 같아.
엄마 먹기에 태어났다.
근데 햄버거 제일 만만하지 않아? 그치? 맛있고 배 채우기에.
맛, 맛은 보장되어 있고.
어.
가스가 있어.
아, 웃겨. 아, 진짜 맛있다, 언니, 이거.
너무 맛있어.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또 궁합이 있어.
아, 대박. 이거 왜 한국에 없냐?
올케씨, 이번 여행 어떠셨어요? 네?
저 좋았어요.
욕하신 거 아니죠, 방금?
네.
<laughs> 더 환하게 웃어주시겠어요? 어디가? <laughs> 정신 차려.
아니, 많이 온, 온티 내려고 했지, 나는.
아, 진짜 사람들 많이 가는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길이야.
오메, 살 빠진 줄 알았더니 이 킬로그램 증량해버리고 말았어요. 하지만 존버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